가버려. 컷오프. 마무리. 생명의 교향곡. 야, 예비박 시작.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.
약점
운명은
정해졌어요. 응?
아직 흩어지지 않았어요.
화려하게.
계속하죠.
헬로 힘내. 아들아, 더 많이 소통할 시간이야. 분위기를 띄워줘.
파멸. 싱크 준비. 함께 생자 사이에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
죽음의 현이요.
저 지금
끝내드리죠. 재단. 응? 잘라낼게요. 빈틈
화려하게. 폭풍 제조기. 분위기를 망치면 아이. 아들아, 더 많이. 영어 금지.
지금부터는
애드립이에요. 분위기를 띄워줘.
인멸. 핫. 예비박 시작. 싱크 준비. 절규해라. 노래해라. 한숨은 과거의 여운.
기회예요.
재빠른 허무로.
돌아가라. 응? 조각 낼게요.
아직 흩어지지 않았어요. 계속하죠.
붕괴.
화려하게. 아들아, 더 많이 소통할 시간이야. 분위기를 띄워줘.
중주. 생명의 교향곡. 핫. 귀 기울여봐. 이번엔 아주 가버려. 컷오프. 마무리. 헉. 야. 예비박 시작. 떨어져 절규해라. 노래해라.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.
기회예요.
허무로.
돌아가라. 재단. 조각 낼게요. 예?
붕괴!
화려하게. 받아라. 더 많이. 제가 있는 곳이 무대죠. 분위기를 띄워줘.
인멸. 생명의 교향곡. 합. 생사 사이에 얽혀 한숨은 과거의 영.
약점.
재빠른 운명은
정해졌어요. 무너뜨리죠. 운명 끊으리.
허점
화려하게. 헬로 힘내. 받아라. 더 많이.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. 분위기를 띄워줘.
중주. 컷오프. 마무리. 쓸모 싱크. 준비. 흑. 절규해라. 노래해라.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.
기회예요.
재빠르게
오탁적.
허무로.
돌아가라! 조각낼게요.
화려하게.
잘라낼게요.
받아라. 더 많이. 제가 있는 곳이 무대죠. 분위기를 띄워줘.
파멸. 생명의 교향곡. 합. 완벽 귀 기울여봐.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